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권루트입니다. 오늘은 이제 토일렛 타워 디펜스에 왔는데, 아니 제가 옛날에 사라진 유닛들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조회수가 잘 나온 거야. 그래서 오늘 사라진 유닛 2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는 타이탄 카메라맨, 타카맨이랑 TV 우먼을 썼거든요. 오늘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는 못 참는다. 제트팩 카메라맨, 이 제카랑 타카랑 진짜 싸움이 많았거든요. 누구는 제카가 좋다, 누구는 타카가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의견이 많았다. 그 다음 사라진 유닛, 얘 카메라 리페어 드론, 이 친구도 medic vs 드론 이런 식으로 나뉘어졌다. 그래서 오늘 이 사라진 유닛 두 개 사용해볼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재밌는 토일렛 타워 디펜스 Let's go! 일단은 나머지 유닛은 뭘로 채울까? 내 생각에는 저번에는 과학자 돈캐를 썼으니까 오늘은 할로윈 돈캐를 써보자구. 그래서 오늘의 유닛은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맵 팜 파라다이스 오랜만에 가보자. 그럼 사라진 유닛으로 가보자. 오케이, 게임이 시작됐고 오토 스킵 누른 다음에 하드 선택해줍니다. 일단은 초방방어를 그냥 다크 스피커맨 수위 설치해준 다음에 다스로 한번 막아봅시다. 예, 퉁 퉁. 야, 진짜 다크 스피커맨 옛날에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뭐 안 써요. 쓰레기여가지고. 그리고 바로 강화. Wow wow wow. 데미지를 보시면 알겠지만 150. 이게 말이 안 되는 데미지거든. 요즘에 누가 150짜리를 쓰냐. 진짜 저거는 저도 안 쓴다. 그렇지만 오늘의 컨셉 사라진 유닛, 오랜만에 이렇게 하는데 저런 것도 써야지. 그리고 할로윈 돈캐를 쏴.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돈 들어오면은 다크 스피커맨 한 번 더 강화시켜줄게요. 이거 제 생각에는 좀 애매하게 막을 것 같아. 삿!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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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렇지. 그리고 돈캐를 쏴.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그리고 지금 5번 보시면은 제가 타이탄 TV맨도 가져왔는데 진짜 옛날 추억 살리면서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잡아야지, 잡아야지. 타, 타, 타. 아, 어? 와, 진짜 하드 난이도가 진짜 말이 안 돼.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못 잡나? 그렇지!
야, 너 너무 잘했어. 너 합격. 그러니까 강화 한번 더 시켜주고 444444444. 야, 이거다, 이거야. 이게 바로 다크 스피커맨. 그리고 할로윈 돈캐를 갖다가 그냥 바로 강화. 야, 그래도 할로윈 돈캐가 좋은 점이 5마리를 깔 수 있어요. 5마리. 그래가지고 돈을 최대한 수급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요즘 하드가 옛날 하드랑 다르게 너무 어려워져가지고 이거 빨리 소환해야겠습니다. 타이탄 TV맨 on 소환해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돈으로 갖다가 바로 강화 때려버려. 이거지, 이거지. 이게 타이탄 TV맨이 강화 비용이 엄청 비싼데 데미지가 200밖에 안 된다고. 200? 야, 그냥 쓰레기 아님? 아니 잠시만요. 야, 이럴 거면 이거 소환 안 했지. 야, 이 뭐야 이게. 이거 제 생각에는 이러면 이거 못 막는데요. 이거 어떡하지? 잠시만요. 강화. 야, 일단 잡아봐. 와, 잠까지 자는 모습. 야, 이거는 좀 선을 넘었는데요. 야, 이거는 진짜 정답이 돈캐를 빠르게 강화하고 제트팩 카메라맨을 소환할 수밖에 없다. 야, 이러다 망한다 진짜로. 와, 애들 몰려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돈을 좀 아낄게요. 이거 타이탄 TV맨 강화해야 되거든요. 돈을 아껴가지고 빠르게 타이탄 TV맨을 강화시켜야 돼 진짜로. 그냥 돈 나오자마자 강화. 이거다 진짜. 야, 끝났다 진짜. 와, 근데 사거리 짧은 거 봐. 야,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그리고 빨리 돈캐 업글하면서 돈을 빨리 벌어줄게요. 이게 애들이 오려면 아직 한참 남았어, 한참. 그래가지고 돈캐를 빨리 강화시킨 다음에 돈을 빨리 벌어갖고 하는 게 좋지 않나. 아닌가? 야, 그냥 뭐라도 소환해야 되나? 제트팩 카메라맨 on 소환해주고 일단은 제트팩 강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러다가 진짜로 게임 망해. 이거 강화시켜야 돼. 오케이, 또 돈 들어왔고 제트팩 강화해주고, 지금 제트팩 레벨을 보시면 알겠지만 5레벨, 데미지 5000, 쿨다운 1. 그래가지고 지금 뭐 나쁘진 않다. 여기다가 야, 여러 마리 깔아주면서, 야, 자면 안 돼, 야, 자면 안 돼, 야, 잠시만, 너무 많이 났는데? 야, 이거 지나간다고? 아, 지나가는 건 상관없는데 여기서 이제 카메라 리페어 드론 싹 깔아주면은, 잠자지 마라, 잠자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 강화, 강화. 야, 진짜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졌다. 이거 하드 못 깨는 거 아니야, 얘들아? 오케이, 지금 좀 여유가 생겼거든요, 여러분들. 이러면은 또 돈캐를 강화해야 되는데, 이게 여유가 있는 게 맞나? 야, 안되겠다. 또 설치해, 또 설치해. 제트팩하고 4 1,500원까지. 좋아요, 좋아요. 제트팩 4마리. 이런 식으로 일단은 제트팩을 깔아주는데 4, 4. 오케이, 오케이.
야, 하드 깰 수 있을 것 같아 얘들아. 이거 가능성이 있어. 진짜 제트팩이 왕년에는 진짜 좋았어. 그리고 돈 좀 여유 되니까 이제 할로윈 돈캐 삭! 사삭! 이렇게 강화를 싹 시켜줘야 됩니다. 지금 맵이 길어가지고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오, 야, 로켓 온다, 로켓! 야, 잡아야 된다, 얘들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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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렇지, 그렇지! 캣! 그리고 타이탄 TV맨 강화시켜주고요. 야, 오랜만에 하드를 이렇게 진지하게 해보네. 이 맛이거든. 근데 요즘 뭐 공략이 필요가 없다. 유닛이 세면 끝이야, 끝. 그 뭐 업그레이드 타이탄 드릴맨도 나왔지, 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도 나왔지. 그냥 근본이 없어졌다. 야, 애들 살살 녹는 거 봐라. 물론 녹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 데미지면은 짱짱이죠, 짱짱. 그리고 이제 돈에 좀 여유가 생겼으니까 제트팩 카메라맨들 말렙
말렙 말렙 말렙 완료.
이야, DPS가 만이야, 만. 뭐 요즘 것들은 8만입니다, 8만. 그리고 너 다크 스피커맨, 넌 나가라. 이게 국룰이죠, 여러분들. 그리고 옆에다가 또 타이탄 TV맨 소환하고 샷! 드디어 애들이 녹기 시작하네. 그리고 타이탄 TV맨이 이 선글라스 낀 애들 있죠, 선글라스 낀 애들, 얘들을 공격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이제 제트팩 카메라맨들이 죽여야 된다. 그리고 카메라 리페어 드론도 강화 만렙 완료. 이제 슬슬 돈캐를 팔아볼까요? 오케이, 지금 49웨이브에 왔고 모든 유닛들 만렙을 완료했습니다. 와, 진짜 잘 막는다. 야, 대박이다. 그리고 보스 등장. 삭 삭 삭 삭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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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캣! 나머지까지 그냥 잉팡. 애들아, 이게 바로 사라진 유닛들이다. 그래가지고 오늘 사라진 유닛들 오랜만에 써봤는데, 야, 옛날 생각나고 너무 좋은 컨텐츠였다. 그리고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